네, 안녕하십니까. 휘슬러 이준입니다. 휘슬러 이다 인덕션 3구 간단 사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3구가 다 인덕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좌측 아래 전원을 켜주시고 어떤 걸 쓰실 건지 화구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왼쪽 걸 써보시겠습니다. 선택하시고 온도바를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파워 제일 센 10단까지 파워 부스터로 표시가 됐는데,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 없거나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한 인덕션용 그릇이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정상적으로 쓸 수 있는 그릇이 있으면은 이와 같이 작동음과 함께 온도가 표시됩니다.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 없으면 이와 같이 에러 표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릇이 있으면 이와 같이 온도가 표시됩니다. 마찬가지로 사용하시다 끄시겠습니다. 선택하시고 끝까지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가운데 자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온도바를 끌어올리십니다. 마찬가지로 쓸 수 있는 그릇이 없거나 사용 가능한 그릇이 아닌 경우에는 이와 같이 마치 U자 아래 한일자처럼 에러 메시지가 표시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 올라가면은 이와 같이 정상적으로 다 온도가 표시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자리도 끄겠습니다. 끄실 땐 화구 위치를 선택해 주시고 온도바를 끝까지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자, 우측 아래 사용해 보시겠습니다. 화구 위치를 선택하시고 원하는 온도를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켜집니다. 누르는 위치까지요. 자, 쓸 수 있는 그릇이 없으면 이와 같은 메시지가 표시되고, 사용 가능한 그릇이 올라갔을 땐 이와 같이 파워 부스터라고 지금 P, 10단을 파워 부스터 P로 표시합니다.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한 곳만 켜고 끄고 할 때는 그냥 메인 전원을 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터치 밥 짓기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밥하는 자리는 이 자리입니다. 우측 아래 자리에 만약에 정상적으로 사용할 휘슬러 저희 압력 밥솥이 있어서 준비가 되어 있다고 가정하고 압력 밥솥을 준비해 앉혀 놓으시고 전원을 켜시고 화구 위치 선택하시고 이 밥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시간과 온도로 밥이 맛있게 지어집니다. 자, 밥 짓기 기능이었고요. 그 다음에 잠시 멈춰두는 포즈 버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리 중에 급한 전화가 왔다, 아니 손님이 오셨다, 요리 중에 잠깐 자리를 비워야 될 경우에 멈춰두는 기능입니다. 제일 아래 우측에 있는 11자처럼 생긴 이 버튼이 잠시 멈춤 버튼입니다. 전원을 켜주시고 어느 자리나 똑같습니다. 이쪽 자리를 요리를 하고 계셨다. 근데 급한 전화가 왔다, 아니 잠깐 자리 비우실 때 여기 포즈 버튼을 멈춰 놓으시면은 지금 여기 일자로 표시된 거는 지금 한 곳에 지금 멈춰 있어요 하는 표시입니다. 만약에 이 자리 말고 또 한 군데가 더 있다 그러면 여기에 숫자가 2자로 표시가 될 겁니다. 자, 다녀오셔서 아니 통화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해제하실 때 이 버튼 눌러주시면 조금 전까지 하고 있던 온도가 아니면 예약 중이었으면 예약에 그대로 이어서 되는 아주 편한 기능입니다. 어느 자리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이쪽 자리가 아니고 제 왼쪽 자리를 요리 중이셨다. 근데 급한 전화가 왔다, 아니면 잠깐 자리 비우실 때 마찬가지로 포즈 버튼 눌러서 멈췄다가 통화 끝나고 다녀오시고 난 다음에 다시 눌러주시면 하고 있던 온도가 예약 중이었으면 예약이 그대로 이어서 되는 아주 편한 기능입니다. 그 다음 예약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전원을 켜시고 이쪽 자리를 사용하시겠다. 이쪽 왼쪽 자리 하고 위치 선택하시고 원하는 만큼 온도를 눌러 주십니다. 자, 온도가 맞춰졌다. 여기에 CL 표시가 있습니다. 이게 영어로 clock, 시계 표시입니다. 뒤에 L 버튼을 누르고 온도바를 쭉 끌어올리시면 분 단위로 시간이 올라갑니다. 분 단위는 최대 9분까지. 9분 후에 꺼지는 겁니다. 9분 후에 켜지는 기능 아닙니다. 앞자리는 10분, 20분에서 최대 90분까지 예약이 가능하십니다.
네, 금방 끓죠. 인덕션은 빨리 끓는 게 최대의 장점입니다. 자, 끄실 때는 메인 전원을 꺼주시면 됩니다. 자, 요리가 다 끝나고 났습니다. 그러면 청소를 하시는 겁니다. 청소는 요리가 다 끝나고 나서 이곳에 잔열이 다 식고 나면, 만약에 잔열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 H라고 히팅 가열되어 있습니다. 핫 뜨겁습니다. 그 표시가 뜰 수가 있습니다. 그 표시가 다 사라지고 난 다음에, 열이 다 식고 난 다음에 가볍게 행주로 훔쳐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 같은 게 눌러붙어서 잘 안 질 때는 청소용 칼, 동봉해 드린 스크래퍼로 다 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렌지 위에 그릇을 올리기 전에는 항상 그릇 바닥에 음식물 찌꺼기나 물기, 이물질을 깨끗이 닦아서 올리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관리하시기가 편합니다. 네, 이상 휘슬러 이다 인덕션 3구 사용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